이 점이 놀라운 것은 트럼프 대통령에게 반기를 든 강경 보수파들이 비용 문제를 이유로 법안을 막았기 때문입니다. 안녕하세요, 하드쇼트입니다. 미국이 마지막 남은 최고 등급을 잃어버렸습니다. 보통 등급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우리가 먹는 스테이크 등급? 학교 성적? 그런데 국가에도 이런 등급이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바로 신용등급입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나라가 돈을 빌릴 때 이 신용등급이 높으면 아, 이 나라는 돈 떼먹을 일 없겠구나 하고 안심하고 싼 이자로 돈을 빌려줄 수 있어요. 반대로 등급이 낮으면 어? 얘네 좀 위험한가 싶어서 높은 이자를 요구하죠. 마치 개인 신용점수 같다고 할까요? 우리 개인들도 신용이 좋으면 은행에서 싼 이자로 대출할 수 있지만 신용이 좋지 않으면 은행에서 대출이 힘들 뿐 아니라 제이 금융권, 제삼 금융권에서 높은 이자를 주고 대출을 해야 합니다. Bloomberg 통신에 따르면요, 국제 삼 대 신용평가 회사 중 하나인 무디스가 드디어 칼을 빼들었습니다. 무디스는 미국에 남아있던 마지막 triple A 등급을 더블 에이 원으로 한 단계 강등했어요. 이로써 미국은 삼 대 평가 회사, 즉 피치 레이팅스, S and P 글로벌 레이팅스, 그리고 이번에 무디스까지 모두에게서 최고 등급을 받지 못하게 됐습니다. 참고로 피치는 작년 팔월에, 에스앤피는 무려 이천십일 년에 미국의 신용등급을 이미 강등했었죠. 무디스는 강등 이유에 대해 이렇게 설명했어요. 우리는 미국의 상당한 경제적, 재정적 강점을 인정하지만 이것들이 더 이상 재정지표의 악화를 완전히 상쇄하지 못한다고 생각한다. 쉽게 말해서 미국 너네 잘 나가는 건 알겠는데 돈 관리가 너무 엉망이야 라는 말이에요. 무디스는 특히 역대 미국 정부들과 의회가 계속해서 예산 적자를 부풀려왔고 이게 개선될 기미가 보이지 않는다고 콕 집어 비판했습니다. 참고로 신용등급 강등 뉴스가 나온 바로 그날 워싱턴에서는 엄청난 규모의 세금 및 지출 법안에 대한 논의가 계속되고 있었는데 이 법안이 통과되면 향후 몇 년간 연방 부채 수조 달러가 더 추가될 것으로 예상된다고 합니다. 연방 부채는 미국 정부가 갚아야 할 빚인데요. 계속 빚이 쌓이기만 한다는 거죠. 이런 상황에 대해 미국 재무부와 백악관 측은 논평 요청에 즉시 응답하지 않았다고 하네요. 음, 할 말이 없었을까요? 등급 강등 뉴스가 나오자 시장은 바로 반응했습니다. 특히 미국 정부가 발행하는 채권, 국채라고 하는데요. 그중 십 년 만기 국채의 이자율, 즉 수익률이 사 점 사구 퍼센트까지 상승했어요. 주식시장은 다행히 영향을 덜 받았는데요. 정규 거래 시간이 끝나고 뉴스가 나왔기 때문이죠. 하지만 장 마감 거래에서 에스앤피 이티에프가 하락하는 것을 볼 때 다가오는 월요일 장에서 어느 정도 충격이 있을 걸로 보입니다. 이와 관련 브랜디와인 글로벌 투자 운용의 포트폴리오 매니저인 트레이시 첸은 이렇게 말했어요.
강등은 투자자들이 국채에 대해 더 높은 수익률을 요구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과거 피치나 에스앤피가 강등했을 때는 오히려 미국 자산이 강세를 보였지만 이번에는 다를 수 있어요. 국채나 미국 달러의 안전자산으로서의 성격이 다소 불확실해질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여러분, 미국 부채가 얼마나 심각한지 아시나요? 강등이 발표된 시점에 미국 연방 재정 적자는 연간 거의 이조 달러, 한화 약 이천칠백조 원에 육박하고 있으며 이는 국내 총생산 지디피의 육 퍼센트가 넘는 수준입니다. 게다가 관세 전쟁 여파로 미국 경제가 약화되면서 정부 지출이 늘어 적자는 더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더 심각한 건 코로나십구 이후 마구잡이로 돈을 빌려 쓴 결과 미국 전체 빚의 규모가 이미 경제의 규모 자체를 넘어섰다는 거예요. 최근 몇 년간 이자율까지 높아지면서 정부가 빚 갚는 데 드는 비용도 엄청나게 늘었어요. 이에 대해 미국 재무장관인 스콧 베센트는 의원들에게 미국의 부채 상황이 지속 불가능하다면서 이렇게 말했는데요. 빚 규모는 정말 무섭습니다. 그리고 위기는 신용이 사라지면서 경제가 갑자기 멈추는 것을 수반할 것입니다. 나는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한편 의회에서는 이천십칠 년 감세 및 일자리법 조항 연장을 포함하는 세금 패키지 법안을 추진 중인데요. 이게 향후 십 년간 삼조 팔천억 달러를 포함해 그 이상을 연방 부채에 추가할 거라는 분석도 있어요. 그런데요, 지난 금요일 하원 핵심위원회에서는 하원 공화당이 추진했던 이 법안이 통과에 실패했어요. 이 점이 놀라운 것은 트럼프 대통령에게 반기를 든 강경 보수파들이 비용 문제를 이유로 법안을 막았기 때문입니다. 또한 미국의 신용등급 강등 관련 트럼프 대통령 일기 때 백악관 국가경제위원회에서 일했던 조셉 라버냐는 이번 강등 타이밍이 매우 이상하다고 말했습니다. 의회에서 이런 중요한 법안을 논의하는 와중에 나왔기 때문이죠. 현재 그는 에스엠비씨 니코 증권에서 수석 이코노미스트로 근무 중인데요. 미국과 같이 지디피 비율 백 퍼센트가 전 세계적으로 이례적이지 않다고 오히려 미국을 두둔했습니다. 그는 또한 미국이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선진국이고 일 인당 생산성도 최고인데 이런 나라를 강등하는 건 말이 안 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의회 예산처는 지난 일월 미국 정부 부채가 불과 사 년 안에 제이 차 세계대전 이후 최고 수준을 넘어 이천이십구 년까지 지디피의 백칠 퍼센트에 도달할 것으로 경고했습니다. 참고로 의회 예산처는 의회에 돈 문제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는 독립기관입니다.
이 예측에 따르면 거대한 공화당 감세안이 향후 십 년간 정부 부채를 수조 달러 늘릴 가능성은 포함되지도 않았다고 하고요. 장기적으로는 고령화로 인한 사회보장 및 메디케어 같은 정부 지출 증가와 높아진 이자율로 인한 부채 상환 비용 증가까지 더해져 연방 부채는 더욱 늘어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미국 정부는 재정 위기를 걱정해야 할 판인데요. 재정 위기란 정부가 돈이 없어서 약속한 거 못 지키고 파산 직전까지 가는 상황입니다. 무디스는 이천삼십오 년까지 연방 적자가 지디피의 거의 구 퍼센트까지 확대될 것으로 예상하는데, 이는 주로 늘어난 이자 지불, 증가하는 의무적 지출, 그리고 상대적으로 낮은 세수 확보 때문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의무적 지출이란 법에 정해져 있어서 정부가 꼭 해야 하는 지출인데요. 이를테면 사회보장, 은퇴한 사람들에게 연금을 주는 제도, 또 메디케어, 노인들 의료비 지원해주는 제도 등이 이에 해당합니다. 무디스는 특히 높아진 국채 수익률이 미국 재정의 지속 가능성을 해치는 요인이라고 봤습니다. 지금의 사에서 오 퍼센트대 수익률은 이천칠 년 금융위기 이전 수준이라고 하네요. 무디스의 이번 강등은 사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부터 예고된 것이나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때 무디스는 미국의 신용등급 전망을 안정적에서 부정적으로 낮췄었거든요. 보통 이렇게 전망을 바꾸면 십이에서 십팔 개월 안에 실제로 등급 조정이 이루어집니다. 무디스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삼 대 평가 회사 중 마지막으로 미국의 최고 등급을 포기한 곳입니다. 피치는 이천이십삼 년 팔월 부채 한도 문제로 정치권이 씨름하며 미국이 디폴트 직전까지 갔던 것을 이유로 한 단계 강등했었고요. 에스앤피 글로벌 레이팅스는 더 오래전인 이천십일 년에 이미 triple A 등급을 박탈했는데 당시 미국 재무부로부터 혹독한 비판을 받기도 했죠. 자, 오늘은 미국이라는 나라가 돈 관리 때문에 신용등급이 떨어지고 있다는 다소 심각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미국이 최고 등급을 잃었다는 게 당장 우리 지갑에 직격탄은 아니겠지만 전 세계 금융시장에 영향을 주는 뉴스인 만큼 알아두면 좋겠죠. 과연 미국은 이 부채 폭탄을 잘 관리하고 다시 한번 최고 등급의 명성을 되찾을 수 있을까요? 여러분은 이번 미국 신용등급 강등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